안녕하세요, 집오만땅입니다. 요즘 부동산 공부를 하시는 분들 중 이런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면 부동산 공부의 정석대로 책을 읽어야겠다.
책을 읽었더니
어, 이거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어떻게 투자해야 된다는 거지?
아, 그러면
부동산 카페에 가입하고 그 글들을 좀 읽어봐야겠다.
그래서 카페에 들어가면 부동산 카페에는 뭐 대단해 보이는 사람들, 그리고 분석하고 투자하고 성과를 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
책하고 이 보는 것만으로 안 되겠다. 강의를 들어야겠다.
기초 강의를 듣습니다. 이 정도 되니까 부동산 용어가 친숙해지고 어느 정도 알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습니다. 내가 투자를 정말 잘할 수 있을지, 투자를 하기까지의 많은 심적 허들이 있어요. 그렇게 되니까 불안하고 해서 부동산 중급 강의를 듣습니다. 이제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고심에 고심한 끝에 투자를 합니다. 내가 투자한 그 한 건이 위로가 돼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. 아, 그래도 내가 한 건 했으니까 아무것도 안 한 것보단 낫지 라고 하면서 자기 위로를 합니다. 지금 이야기는 소설입니다. 그럼 부동산 공부의 정석은 뭘까요?
두둥탁
여러 가지 핵심 요소들이 있는데, 부동산 공부하는데 가장 필요한 단 한 가지를 꼽는다면 저는 바로 동기부여라고 생각합니다. 돈이라는 것은 외적 동기라고 다들 생각하시는데, 이제 실은 돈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워낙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니까 깊이 들어가 보면 이게 외적 동기뿐만 아니라 내적 동기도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얼마 전에 같은 관심사를 가지신 분들과의 모임에서 환경 설정을 하는 것에 대한 중요함을 이야기 나눴는데, 그 중에서 돈이라는 것이 지속하는 힘의 원천이 된다고들 많이 말씀하셨습니다. 여기서 제가 공감이 되게 많이 됐는데요. 즉 여기서 동기부여가 괜히 나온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부동산 공부를 할 때 동기부여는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?
두둥탁.
바로 투자를 해서 단기간에 성과를 얻는 것입니다. 저는 어, 첫 투자를 실전반이라고 하는 강의를 듣고 진행했습니다. 그 실전반 강의가 온라인 강의였는데, 그때 당시에 제가 강의를 들었던 여태까지의 강의 중에 꽤 고가인 것에 속했고, 뭐 대학 등록금 바로 밑이었으니까 그 실전반 강의로 투자를 했습니다. 투자를 하고 일 년 반이 지난 다음에 다행스럽게도 순수익 백 퍼센트 이상 달성을 했고, 그렇게 오르는 것을 보면서 아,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구나, 더 열심히 투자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. 그렇게 되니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여기저기 알아보고 투자에 대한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지게 됐습니다. 만약 그 첫 투자가 저한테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았으면 저는 금세 흥미를 잃었을지도 모릅니다. 많은 분들이 회사에 다니는 이유가 월급날의 행복이 있어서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뭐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그 의미가 될 수 있고, 투자를 하는 분들은 투자 수익률이 최고의 동기부여가 될 수 있겠죠. 제가, 제가 동경하는 투자자인 사업가이시기도 한 램구님이 하신 말씀이 물고기 잡는 법을 아는 것은 당연히 중요하지만 물고기 맛을 보고 나서 잡는 법을 배우는 게 더 좋을 수 있다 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. 어, 여기서 저는 공감을 되게 많이 했는데요. 저도 그렇고 일단 맛을 본 분들은 그 다음 맛이 뭔지 알기 위해서 달려가는 것처럼, 내가 치킨 맛을 아니까 그 치킨이 먹고 싶어서 주문을 하는 것처럼 먼저 맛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가능하면요.
두둥탁.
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부동산 공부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요? 제가 생각하는 동기부여 말고도 좋은 요소들이 있으면 함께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각자 상황에 맞춰서 공부를 해보시면, 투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